왜냐면은 그 경실 누님께서 오늘 4시 반 녹화가 시작인데 3시 20분에 오셨어요.
그건 너무 일찍 왔어요. <laughs> 보면 경실 언니는 조금 일찍 오는 경향성이 있어서 조금 많이 좀.
아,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누구 보고 늦게 왔다고 뭐라고 한 적은 없잖아.
근데 이렇게 왔어, 이제 왔어 이런 거.
내가 언제 이제 왔어 그랬어. 너가 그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사람들이 나를 갖다 오해해.
그런. 나는 이 언니 너무 웃긴다. 어느 날 전화가 온 거야. 이경실 뜨는 거야. 아, 이 언니 왜 전화했죠? 언니 왜? 그랬더니 야, 내 인스타에 어떤 년이 글을 올렸는데 너를 내가 막 미워하고 뭐라 한다고 이렇게 썼다. 어? 네가 안 그렇다고 댓글 좀 달아줘라.
아, 나 정말 짜증나 죽는 줄
오.
아, 그래요?
알았어.
일단 뭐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경실 씨는 정말 저에게 잘하고요. 때 되면 우아란을 보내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우아해졌어. 우아란 먹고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신여성 자체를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호! 네. 네.
그만해. 더 이상 하면 그것도 오바야.
하려고 하도 안 했어. <laughs> 여기까지야.